가끔 사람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캘거리에 한인교회가 몇 개나 되나요? 여러분 생각에는 한인교회가 캘거리에 몇 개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25년 전에 여기에 처음 왔을 때 1997년도죠. 그때는 캘거리에 한인교회가 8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5년이 지난 지금 이제 2022년도에는 여기 캘거리에 한인교회가 한 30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동안 교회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캘거리 윗동네인 그 에드몬턴의 경우는 25년 전에 한인교회가 캘거리와 그때 그 마찬가지로 한 8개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캘거리하고 이제 에드몬턴의 그 한인교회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에드몬턴은 지금 한인교회가 한 15개 있고 캘거리가 한 30개 정도이다 보니까 한 2배가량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25년 전에는 이제 캘거리나 에드몬턴이 이제 교회 수가 8개 비슷했고 또 교회 수가 이게 좀 작았기 때문에 서로 이제 목사님들끼리 1년에 한 번, 두 번 만나서 서로 운동도 하고 또 즐거운 시간도 보냈습니다. 그런데 한 10년, 이제 15년 전부터는 이제 양쪽 지방 간의 교회 수하고 이제 목회자 수가 이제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균형이 이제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들 이제 모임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러잖아요. 그쪽에서는 조금 내려와 가지고 우리가 호텔을 조금 잡았는데 우리는 많이 몰려서 가니까 그쪽이 호텔비도 부담도 굉장히 컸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재정적인 관계도 있고 해서 중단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분들 안 본 지 한 10년, 한 15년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 있는 그 교회는 어떻게 지내는지 참 궁금하던 중에 최근에 그쪽 교회 그 소식을 좀 들었습니다. 거기 보니까 모 한인 교회가 가장 오래된 교회인데 캐나다 그 교단과의 그 동성애 문제 때문에 마찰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캐나다 교단 소유인 그 교회 건물을 비워주었다고 합니다. 말이 비워주었다는 것이 실제는 그 교회 건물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아주 큰 시련이 있었습니다. 이전부터 동성애 문제가 대두되곤 했지만 이렇게 교회가 교단과 이렇게 교회 간에 마찰이 생겨가지고 직격탄을 맞고 큰 시련을, 교회의 존폐가 결정되는 이런 시련이 오는 것을 보고, 아, 교회 내에 이제 벌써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하고 말세긴 말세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오실 때가 아주 가까이 왔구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언하시기를 예수님이 오실 때 말세의 그 재림의 시기가 되면은 그때는 노아의 시대하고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가 된다 그랬습니다. 노아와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는 죄악이 만연한 시대입니다. 특별히 동성애가 사회에 만연한 시대입니다. 그렇게 말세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 캘거리에 있는 모 한인 교회도 캐나다 교회의 그 성전을 렌트하고 있었는데 그 교회에서 자꾸 그 성전에다가 동성애 깃발이나 동성애 포스터 같은 것을 여기저기다가 이렇게 배치하고 걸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 렌트는 했지만 자기 그 자녀들이 그런 것을 보니까 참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좀 렌트하는 것을 옮겼으면 좋겠다 그래요. 그러면서 봤더니 얼마 전에 다시 그 교회 그 렌트 성전을 옮겼더라고요. 근데 그 교회 성전 그 렌트 해가지고 구하는 거요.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시간도 걸리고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처음에 교회 개척할 때 여기저기 렌트를 알아보면서 아, 여기 렌트가 쉽지 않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다행히 이제 저희 교회는 이렇게 자체 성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나가라 말라 뭐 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참 괜찮습니다. 그리고 에드먼튼 그 한인 교회도 그렇고 캘거리 한인 교회도요. 이제 같이 그 연합해서 그쪽 그 지역지에다가 교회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그 광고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뭐 아무개 아무개 교단, 아무개 아무개 교회 이런 식으로 앞에 타이틀을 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광고를 내요. 일상적으로 말하면 이제 저희 교회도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캘거리 순복음 중앙교회 이렇게 이제 나갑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좀 새로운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구를 좀 바꿨어요. 아이고 뭐 사람들 그렇게 교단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지도 않은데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해가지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곳 캘거리 순복음 중앙교회 이렇게 바꿨어요. 지금 생각해도요, 그 문구 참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교회의 슬로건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곳 캘거리 순복음 중앙교회. 여러분, 교회는 와서 이제 눈에 보이는 사람도 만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그 교회가 어느 교단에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때는 중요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교단을 분별할 때 무슨 장로교단, 침례교단, 감리교단, 성결교단, 순복음교단 이 정도로 이렇게 분별을 하지 더 세밀하게 이렇게 분별은 잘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무슨 이단 교회가 아닌 이상 그 정도 구분만으로 그 교회의 특징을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순복음교단, 순복음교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오늘날도 초대교회 때처럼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신인 성령이 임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각종 은사와 치료와 기적이 오늘날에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순복음교회는, 교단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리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그 설교할 때에도 잠깐 얘기했듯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모여서 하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를 시대별로 구분하면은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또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친히 육체를 입고 이 땅에서 역사를 하셨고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 하나님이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곳 그랬잖아요. 그 하나님을 만날 때에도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을 만났고요. 신약 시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실 때에는 친히 우리가 몸을 가지고 육신으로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요. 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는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물론 시대별로 그냥 우리 하나님을 만났어, 하나님을 만났어 그러면 누구를 만났든지 간에 그 세 분의 인격과 사상이 충돌되거나 모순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100% 일치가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성부 하나님은 스스로를 가르쳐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 그 질투하시는 성부 하나님이 우리가 성자 예수님을 만났다 혹은 성령 하나님을 만났다고 서로 너 왜 그렇게 나 몰래 예수님 만나니 성령님 만나니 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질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을 만난 것이 곧 성자 예수님을 만난 것이고 또한 성부 하나님을 만난 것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면 그것이 바로 성자 예수님이 오시고 성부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알리라 그랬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좀 설명하기가 좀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세 분의 인격체가 어떻게 내 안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참 신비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은 아, 이분이 예수님으로 오셨구나. 아, 이분이 하나님으로 오셨구나. 이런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너희가 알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요, 신학적으로도 설명하면 무척 까다로운 겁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것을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니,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하늘나라에 지금 올라가면서 하신 말씀이 제자들에게 애들아 안녕 빠이빠이 나중에 또 보자 see you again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헤어지니까. 그런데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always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아, 이거는 도대체 무슨 뜻인가? 도대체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떠나가겠다는 건가 말겠다는 건가? 이에 대해서 어떤 분은 아, 예수님이 우리와 항상 있겠다고 하신 것은 그냥 하늘나라 천국에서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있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겠어요? 하고 깨닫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이 뜻은 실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내 안에 들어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요? 영으로 그렇습니다. 즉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으로 내 안에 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오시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요, 이 땅에 계속해서 육신으로 계셨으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육체로 있으면 서로서로 따로따로 존재하지 육체가 또 다른 육체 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육체로 존재하면은 예수님이 24시간 나와 항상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어떻게 나하고만 항상 24시간 같이 있겠어요? 그리고 또 그러잖아요. 친구나 부부가 아무리 친해도 화장실에서 큰 일을 보고 있는 데까지 같이 있기가 좀 그렇잖아요. 아니 목사님 뭐 친하면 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근데 변비가 심해가지고 한 30분 동안 앉아있으면 또 같이 있기도 그렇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영으로 내 안에 오시면 나와 일체가 되기 때문에 어디든지 어느 때든지 나하고 24시간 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한국에 있을 때에도 같이 있을 수가 있고요. 캐나다에 있을 때에도 같이 있을 수가 있고, 내가 산골짜기에 있더라도 높은 산에 있더라도 또 먼 바다에 가 있을지라도 또 사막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와 항상 동행하고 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러잖아요. 예수님 부르짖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고 이렇게 부를 때 내 안에 계신 그분이 감동을 줍니다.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항상 같이 하고 있다. 너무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내 안에서 그분이 이렇게 감동을 줄 때가 있어요. 이때 혹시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이 내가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할 때 안에 계신 성령님이, 아, 나는 예수님이 아니야. 나는 성령님이야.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야. 나는 성령님이야 하고 굳이 말하지 않습니다. 왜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어려운 설교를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아듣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세 가지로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아니, 목사님 지금 하신 말씀 무슨 뜻인지 확실히 알겠습니다. 확실히 이해가 됩니다. 하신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솔직하게 손 들어보세요. 내려보세요. 그리고 아니, 목사님 지금 하신 말씀 아는 것 같기도 하고요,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대충 50-50, 50% 정도 그 정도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그 중간입니다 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그리고 아니, 목사님, 저는 도대체 오늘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도무지 감이 안 옵니다 하는 분 한번 솔직히 손 들어보세요.
어? 손 드신 분이 없네? 아, 내가 설교를 쉽게 잘하고 있는 모양이네. 예? 하여간 제가 이거 굉장히 좀 어렵고 까다로운 이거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설교하면서 좀 새로운 각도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알아들을 수 있다니까 참 고마운 일입니다. 하여간 제가 좀 수준을 알아야 그에 맞게 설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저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듣는 것이 좀 있어야 서로가 편하고 힘들지 않지 않겠어요? 제가 어려운 설교를 어렵게 하는 목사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어려운 설교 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괜히 교회 왔는데 헷갈리게 할 필요도 없고요. 저는 어떻게 하든지 어려운 것도 쉽게 재미있게 설교를 하려고 나름대로 많이 기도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어떻게 하든지 재미있게 하려고 설교 시간에 잠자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 설교가 짧아요. 잠자기 전에 다 끝나버리니까 잠을 안 잡니다. 재미없으면 빨리 끝내요. 아무튼 지금은 성령님이 역사하는 시대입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위로도 받고 기쁨도 얻고 또 사랑의 힘도 얻습니다. 요즘 우리가 뭐 으쌰으쌰 전도하자 하고 외치는데 그렇게 이 외국 땅에서 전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항상 동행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그랬어요. 아니, 예수님이 가셨는데 또 다시 오신다니 이게 무슨 뜻인가 할 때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바로 성령님으로 내 안에 오셔서 나하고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고로 여러분, 우리는 홀로 남겨진 처량한 신세가 아닙니다. 여러분, 외국 땅, 특별히 뭐 캐나다 땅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하지만 이 가을에 특별히 가을 많이 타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여기 캐나다에 여기 캘거리에 오래 살다 보면 겨울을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겨울이 6개월 지속되니까 또 캄캄함이 많이 또 임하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을 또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 타면서 계절을 타면서 아, 내가 외국 땅에 이 캄캄한데 혼자가 있구나. 아, 외롭구나. 쓸쓸하구나. 아유, 내 신세. 아이고, 처량해. 하고 눈물을 뚝뚝 흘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고아와 같이 나 버려둠을 당한 건 아니냐? 나는 혼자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홀로 버려두지 않겠다. 쓸쓸하고 외롭고 처량하게 내버려두지 않겠다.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오리라 그랬습니다.
다시 어떻게 오시겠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님으로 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보혜사이고 또 다시 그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님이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겁니다. 보혜사라고 하는 뜻은 도울보, 은혜해, 스승사입니다. 즉 도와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하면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이 뜻은 곁으로 부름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셨어요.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래서 성령님이 영으로 오셔가지고 내 옆에서 내 안에서 나를 다시 보호해 주시고 가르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성령님 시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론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사람들을 만나 주셨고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친히 몸으로 오셔서 사람들을 만나 주셨고요. 오늘날에는 성령님으로 친히 내 곁에 내 안에 오셔서 날마다 나를 만나 주시고 나와 늘 동행하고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분이 내 안에서 내 옆에서 나에게 힘을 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늘 나와 함께 하면서 얘야 나와 같이 영혼 구원 전도의 사역에 힘쓰지 않겠니? 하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이 외국 땅에서 그분이 주시는 힘과 용기를 계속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칭찬과 행복에 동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홀로 이 땅에 남겨진 처량한 신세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영으로 오셔서 우리와 늘 동행하고 있습니다. 눈을 들어 내 안에 계신 하나님